아, 난 아직 집에 갈 준비가 안 돼 있다. 난 널 좀 더 보고 싶다. 뭐 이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몇몇 분들은. 그러면 이게 안 들리잖아요. 그래서 제가 미리 앵콜 구호를 만들어 드리고 갈게요. 앵콜을 <laughs> 왜냐면 이게 저도 공연을 보러 다니면 이게 앵콜을 외쳐도 그 가수는 준비를 해야 될 시간이 있어서 그때 못 나와요. 그래서 가장 좋은 앵콜 팁은 한 30초 있다가 앵콜을 시작하면 좋아요. 그 앞에부터 하면 힘이 빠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앉으신 상태에서 쿵, 쿵, 딱, 쿵, 쿵, 딱. 어? 이 분위기는? 그런 분위기인데? 아무튼 그거를 해주시면 제가 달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 네. 여러분들 이따가 괜히 뭐 목 쓰고 그러실까봐, 또 목 쓰고 하면은 이제 또 인상 찌푸리는 가능성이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. 계획상, 아니 그 프로그램상의 마지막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. 아무래도 이 곡은 마지막에 배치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이 곡을 앞에 배치하면 이거 듣고 집에 가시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항상 뒷부분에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항상 엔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노래 부를 때는 좀 원래 같이 좀 따라 불러주시고 그런 모습에서 되게 행복한 감정을 느끼고 했었는데 지금 뭐 그럴 수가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웠거든요. 그래서 지금 트름한 겁니다. 제가 <laughs> 돈가스를 먹어가지고 오늘 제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 따라 불러주시는 모습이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막 보면은 2층에도 많이 와 계시잖아요. 그죠? 네. 소리는 지르면 안 돼요. 그쵸. 손은 잘 보여요. 오, 거기 일어섰군요.